확실해 너는 내 사랑이야. 나는 첫눈에 반해서 친근해. 너와 함께 갈 길은 탄탄대로 다 원하는 대로 이뤄져 외치는 대로. 내가 가는 대로 믿고 따라와줘. 살아가줘 나랑 영원히 함께 사랑해줘. 나와 함께여서 행복해져.
함께 걸어간다고 우리 둘이서 하나라고.
서로가 서로의 손을 잡고 차근차근 걸어나가자고.
함께 달려간다고 서로 행복하다고.
너와 내가 함께여서 모든 일이 거뜬해. 두려울 것 하나도 없지.
힘들면 언제나 내게 기대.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손 잡아줄게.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우리가 있잖아 영원히.
Go. LOVE 내 사랑아. 항상 하는 말이지만 늘 진심이야.
Yes.
하고 또 해도 또 하고 싶은 말 널 사랑해. We got the golden heart. 친근해 평생 안 싸워. 서로 아껴주기만 해도 너무 바빠. 우린 우리들만의 세상을 가꿔.
함께 걸어간다고 우리 둘이서 하나라고.
발을 맞춰서 걸어가. 우리 둘만의 길을 걸어가.
함께 달려간다고 서로 행복하다고.
모든 세상이 알고 서로가 알아. 천생연분 영원한 내 사랑아.
힘들면 언제나 내게 기대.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여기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손 잡아줄게.
We got the golden heart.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우리가 있잖아
We got the golden heart. 우리 둘만의 길을 걸어가. 확실해 너는 내 사랑이야.
언제나 내게 기대.
나는 첫눈에 반해서 친근해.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너와 함께 갈 길은 탄탄대로 다 원하는 대로 이뤄져 외치는 대로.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손 잡아줄게.
내가 가는 대로 믿고 따라와줘. 살아가줘 나랑 영원히 함께 사랑해줘. 나와 함께여서 행복해줘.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LOVE 내 사랑아. 항상 하는 말이지만 늘 진심이야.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하고 또 해도 또 하고 싶은 말 널 사랑해. <laughs> We got the golden heart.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친근해 평생 안 싸워.
서로 아껴주기만 해도 너무 바빠.
우리가 있잖아
우린 우리들만의 세상을 가꿔.
영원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모실 분은 깜짝 순서입니다. 여러분들이 반가워하고 좋아할 분, 전 MBC 기자 그리고 가로세로 연구소 대표 김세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의입니다. 제가 사실 원래 오늘 연설 계획은 없는데 또 조원진 대표께서 저를 보시고 잠깐이라도 짧게 하라고 해서 아주 짧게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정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정말 여러분들이 가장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시라는 거는 정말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다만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도 이 집회에 모두 참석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저는 자유한국당 당원입니다. 하지만 이 집회는 자유한국당 당원이든 우리공화당 당원이든 그냥 우파 국민은 다 모두 서울역 집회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관은 우리공화당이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우리공화당 사람 아니면 태극기 집회 오지 마세요, 이럴 분들 계십니까? 자, 자유한국당 지지자들도 무조건 태극기 집회, 특히 2년 넘게 이렇게 조직력 있게 태극기 집회하는 곳 어딥니까? 서울역에 모두 다 모여야 되는 겁니다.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원래는 자유한국당 박맹우 사무총장이 주관하는 우파 유튜버들 점심 식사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거기 누구누구 오냐? 그랬더니 누구누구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가 차서 그런 사람들하고 부를 거면 저 부르지 마십시오! 이랬습니다. 아주 면면을 보니까 아주 기가 차더라고요. 예? 누군가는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아니 대선 때 문재인 캠프에서 국방위원장까지 했던 사람이 지금은 갑자기 문재인 비판하니까 우파 유튜버로 둔갑했더라고요. 이게 지금 우파 유튜버라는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음 주 중에는 아마 황교안 대표랑 저녁 식사를 할 일이 있는데 제가 황교안 대표한테 이 얘기 분명히 하겠습니다. 무조건 광화문 광장에 있는 천막에 방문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 얘기를 아주 짧게 말씀드릴게요. 2017년 3월 10일에 무려 5분이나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을 강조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왜 광화문 광장에 천막을 설치했죠? 바로 2017년 3월 17일, 3월 10일에 무려 5분이 돌아가셨습니다. 2014년 4월 16일 그것도 서울 시내 한복판도 아닌 전라남도 해상에서 세월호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의 진상규명을 하겠다며 했던 천막은 5년 넘게도 있는데 왜 그보다 더 최근인 2017년 3월 10일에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5분이나 돌아가셨는데 왜 박원순이는 이 천막을 그렇게 철거하지 못해 안달이 난 것입니까?
이틀 전에 문재인이는, 이 악질적인 문재인이는, 전 대통령이란 말 하지 않습니다. 이 악질적인 문재인이는 왜 경찰이 진압하지 않았냐며 질책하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바로 다음날 박원순이는 특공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정신 나가는 인간입니까? 특공대라고요? 그러면 제가 볼 때 분명히 이 악질적인 박원순이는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중에 새벽 4시에서 5시 사이에 말 그대로 특공대를 부를 겁니다. 용역 깡패를 부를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두 다 광화문 광장 천막에 달려가야 됩니다. 새벽 4시든 새벽 5시든 모두들 광화문 광장 천막에 가야 됩니다. 여기에 우리 공화당 사람만 가야 되는 겁니까? 자유한국당 지지자들, 자유한국당 당원들도 모두 다 가야 되는 겁니다. 자, 2017년 3월 10일에 대한애국당 있었습니까? 2017년 8월 30일에 대한애국당이 창당됐습니다. 2017년 2월 13일에 바로 자유한국당이 창당됐습니다. 자유한국당 당원들이었습니다. 돌아가신 5분들은 자유한국당 당원이었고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분들이 희생당하셨는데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은 왜 광화문 광장 천막에 안 오는 겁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더 훌륭하신 분들 다음 연설 많이 하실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이따가 2시 반 끝나면 다 같이 광화문 광장 천막 앞으로 갑시다. 아, 구할게요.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주어진 역사의 책무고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에서 837일째 옥중투쟁하고 계시는 의미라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835일이네요. 대통령 나오셔야 되는데 좌파들이 쉽게 안 내놓을 것 같아요. 그럴수록 우리 공화당과 우파 국민들은 똘똘똘 뭉쳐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저 청와대로 복귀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우리의 길을 함께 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우리 공화당을 만든 그러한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정당개혁, 국회개혁, 정치개혁 이룩하자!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고 용기 있는 정당, 바른 말하는 정당, 좌파들한테 굴종하지 않는 정당, 우리는 그러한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동지들, 다들 일어나십시오. 우리 공화당 동지들 대단합니다. 이 땡볕에 이렇게 다 앉아 계시니까 우리 야 일어나니까 바람이 부니까 태극기가 너무 아름답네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태극기에 저 바람이 흩날리는 태극기. 여러분! 우리 공화당 멋있죠? 저들이 가지고 있던 광화문 광장을 촛불혁명 광장으로 만들려는데 쐐기를 박았지 않습니까? 촛불혁명 광장이 아니라 광화문 광장은 우리 공화당을 비롯한 자유민주주의의 광장이라는 것을 반드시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다시 앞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광화문으로! 감사합니다. 다시 앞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내 꼴이 쥐보세요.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 아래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개꼬리 쥐고 되어 넋이라도 잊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경제참사 안보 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작년 한 해 100만 도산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IMF 최악의 고용참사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무분별한 포퓰리즘 청년세대 빚더미에 앉게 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국제 고립 왕따 외교로 제2의 IMF 이끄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대한민국 안보를 스스로 허무는 안보 자동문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친북좌파 망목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입만 열면 북한 테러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국민 민생 나몰라라 북한에만 올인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앞에 이렇게 막지 말고 빨리 길 트세요. 이 더운 날 그래 막으면 어떻게 해요? 길 터요, 얼른. 밀어붙이라고. 길 막지 말고 빨리 터세요, 얼른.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휘상을 보아라. 조국이 우리를 힘껏 부르는 근엄한 명령이다. 태극기 높이 받들고 대한민국을 지킨다. 그대가 기억하리라 너희의 애국심.
태극기하고 성조기하고 그 그늘목 막지 말고 뒤로 좀 더 오세요. 자, 그 태극기는 그대로 계시고 이거 앞으로 뒤로 더 오세요. 뒤로 바짝 더 오세요. 그늘목 막지 마시라고요. 뒤로 더 오세요. 이쪽으로 더 오시라고. 이쪽으로 더 오세요. 그늘목 막지 말고 최대한 당기세요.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 촛불혁명 사기탄핵 탄핵 무효!
이게 좀 더 넓히세요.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 퇴진! 즉각 퇴진! 좌파 독재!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즉각 퇴진!
정권 쿠데타, 사기 탄핵, 권력 찬탈자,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입만 열면 북한 테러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대한민국을 무장 해제시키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서민경제 파탄되고 오매불망 북한 사랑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좌파 독재 장기 집권운동 공수처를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좌파 독재 장기 집권운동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사회주의 획책하는 새빨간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민주총 빛깔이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정당활동 탄압하는 독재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날개 아픈 봉황아, 슬퍼하지 말아라. 너의 덫을 민초들이 풀어주고 있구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힘겹기도 했구나, 분하기도 했구나. 누굴 위해 가시밭길 마다하지 않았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